예, 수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자신의 나태와 게으름으로 책망받는 것을 박해라고 말하지 마라. 자신의 나태와 게으름으로 책망받는 것을 박해라고 말하지 마라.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오늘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바울 일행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는 일들로 인해 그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을 도와준 건데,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익에 손해가 생긴 것 때문에 오히려 바울 일행을 고발하고 또 관원들이 이들을 심하게 때리고 옥에 가두는 이 사건을 통해서 성도의 삶이란 어떠해야 될까? 나를 억압하고 두렵게 하는 게 뭘까라는 걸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성도의 삶이란 빛으로 부름받은 존재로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전혀 수용되지 않고 자기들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아가는 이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인정되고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빛된 모습으로 존재하는 거다. 이것도 우리가 생각해 봤죠. 우리 순종의 삶에 대한 대가를 바라는 그래서 그런 성도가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 되었기에 하나님 나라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이 주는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거, 그게 성도의 존재의 이유다라는 거 잊지 말고 각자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어떤 상황과 환경을 만나게 돼도 일희일비하지 않고 참된 빛된 성도로 담대히 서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사도 바울 일행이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도 폭행당하고 감옥에 갇혔으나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성도로서 존재하는 말씀의 가치를 따라갈 때 비록 옥에 갇혔으나 찬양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 수 있었는데, 성도들이 이런 빛된 삶을 살아갈 때 성령 하나님께서 믿음에 흔들리지 않는 바로 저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기적과 표적과 역사들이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16장 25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찬미의 노래를 부르니 죄수들이 듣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의 터전들이 흔들렸다. 그리고 곧 문들이 모두 열리고 모든 죄수의 스갑이며 착고가 풀렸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옥문이여 열리고 착고야 풀려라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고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의 가치대로 사는 이 길에서 담대하기를 소망하면서 어쩌면 그 다니엘처럼 그런 굳은 결단을 했기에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건데, 이들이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죠. 그런 믿음의 백성들의 결박을 직접 풀어내시고 사명의 삶을 계속 살아가라 도우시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면 성도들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어렵게 하는 그 위기는 믿음을 통해 보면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우리를 역전으로 이끌기 위해 인도하시는 길이고, 그래서 오히려 성도들의 삶이 짓눌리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케 되는 삶을 위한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는 그래서 이런 위기를 통해서 오히려 옥을 지키는 간수와 그 간수의 식구들까지 다 복음을 믿게 하고 결국 하나님 나라 백성 되게 합니다. 16장 27절. 간수가 잠에서 깨어나 옥문들이 열린 걸 보고 죄수들이 달아난 줄 알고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했다. 그때 바울이 큰 소리로 그대는 스스로 몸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가 모두 그대로 있소 하고 외쳤다. 간수는 등불을 달라고 해서 들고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그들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두 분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하고 말했다. 그들이 말하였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수와 그의 집 모든 사람에게 들려주었다. 그러니까 옥을 지키는 간수가 구원되는 기회가 된 그 상황을 잘 생각해 보면 지금 옥문이 터지고 수갑이 다 풀렸는데도, 그러니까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서 이제는 뭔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 상황이 됐는데도 지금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했어요? 이걸 탈출의 기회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러니까 빨리 도망치는 빠른 지름길을 찾아간 게 아니고 다 옥이 그냥 터지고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착고가 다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죄수가 도망간 줄 알고 자살하려는 간수를 말릴 정도로 그 가족을 구하는 그런 일들을 벌였던 거죠. 그가 그냥 그 지름길로 도망치지 않고 그냥 그곳에 있었을 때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사명의 자리에 있었을 때. 자, 그러니까 성도들이 세상에 당연하게 여기고 살아가는 그런 쉬운 방법이 아니라 성경의 가치를 따라 바르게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복음에 적대적이고 말씀에 씨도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에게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참된 복음이 들어가는 귀한 통로가 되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부르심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길에서 생기는 이 위기라는 거는 망하고 무너져 버리라는 어떤 이런 패망과 위험이 아니라 오히려 그 복음의 불모지를 빌립보의 교회가 설 수 있게 하는 기회가 되게 된 거죠. 그 위기 속에서 쉬운 길 찾지 않았고요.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갈 때 바울 일행을 억압하고 감시하는 그 간수가 오히려 바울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그 상처 씻어주고 또 섬겨주는 그런 일들이 생긴 겁니다. 16장 33절. 그 밤 그 시각에 간수는 그들을 데려다가 상처를 씻어주었다. 그리고 그와 온 가족이 그 자리에서 침례를 받았다. 간수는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려다가 음식을 대접하였다. 그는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온 가족과 함께 기뻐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세상 사람들처럼 자꾸 빠르고 쉬운 지름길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가치가 인도하는 바른 길을 따라 바른 믿음으로 담대히 걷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대가를 요구받더라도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이 역사를, 이 기적과 표적을 목도해서 하나님이 직접 행하시는 살아있는 복음을 경험하고 그로 인해 더 힘찬 용기를 가지고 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전도하는 놀라운 일들이 넘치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므로 손해를 보게 된 사람들의 신고로 무조건 잡혀가서 많이 맞고 옥에 갇힌 것이었고, 한밤에 감옥터가 흔들릴 만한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린 일들이 생기는 난리가 났는데도 그 상황을 모르는 바울과 실라를 때리고 옥에 가둔 이 관리들은 그냥 다음날 가라는 거예요. 풀어주겠다는 거죠. 16장 35절. 날이 새니 치안관들은 부하들을 보내서 그 두 사람을 놓아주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간수는 이 말을 바울에게 전하였다. 치안관들이 선생님들을 놓아주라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예, 그러니 이제 나오셔서 평안히 가십시오. 그러니까 사실상 바울이 행한 일을 잘 생각해 보면 이게 법으로 온전한 명목을 가지고 처리할 문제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귀신 들린 사람을 자유케 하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칭찬받은 일, 상장받을 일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일을 아무리 봐도 뭐 법으로 어떻게 처리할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내보내라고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바울이 항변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로마의 시민인데 너희가 지금 아무런 재판도 없이 사람을 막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다가 이제 그냥 가라고 그래? 그렇게 행동한 사람들이 직접 찾아오라고 그래. 나에게 사과하고 그리고 데리고 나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16장 37절. 바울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치안관들이 로마 시민인 우리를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은 채 사람들 앞에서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다가 이제 와서 슬그머니 우리를 내놓겠다는 겁니까? 안 됩니다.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석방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바울은 보니까 나면서부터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인 걸 알 수 있어요. 뭐 바울만이 아니라 실라도 그랬던 것 같죠. 우리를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볼 때. 그러니까 바울의 아버지가 어떤 연유로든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으로 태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다소에 사는 이 유대인 가족이 이런 특별한 영예, 로마의 시민이 되는 이런 기회를 얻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은 없지만 역사적 상황에 근거해서 유추를 해보면 BC 1세기에 그 길리기아 지역은 황제가 로마를 전권적으로 통치하는 그 제정으로 넘어가기 직전에 그 지역에서 황제에 버금가는 무소불위의 통치권을 휘두르던 그 로마의 장군 폼페이우스 그리고 안토니우스의 그 지배를 받았거든요. 이 두 장군은 자격을 갖춘 속주민들에게 내가 식민지에 있는 사람이라도 자격이 되면 로마의 시민권을 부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바울의 아버지, 또 할아버지 또는 증조부가 로마의 어떤 눈부신 공헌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두 장군 중 한 명으로부터 아마 로마의 시민권을 그래서 받았을 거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그 집안에서 그 어려서부터 천막을 만드는 그 기술을 배웠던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렇게 볼 때 그의 부모나 조부모들이 늘 쉽게 전쟁에 나가니 로마 군인들을 위한 천막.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에서 보듯이 왜 로마의 장군들이 이렇게 전쟁에 나가면 거의 집과 같은 수준의 그 장막을 만드는 그런 기술이었던 거죠. 그런 걸로 추측이 돼요. 그래서 적법하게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그렇게 자녀가 태어나면 출생한 지 30일 이내에 해당 관청에 신고하면 서판으로 이 증명된 이 발부 증명서를 발부해줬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로마의 시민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로마 공화정 시기에 제정된 법 중에 발레리안법과 포르시안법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따르면요, 이 로마 시민이 되면 로마가 아닌 타 지역에 거한다고 해도 거기서 잘못을 해도 사형당하거나 뭐 매맞거나 고문당하거나 감옥에 함부로 보낼 수 없도록, 그러니까 로마 시민의 신체적 불가침권을 명시하고 있었고요. 본인의 동의하에서만 각 지방 법률에 따라 그곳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곤란한 문제일 경우에는 지방 당국이 아니라 이 사람이 직접 황제에게 재판을 신청할 수 있는 그 항소권을 가질 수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사건에서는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것을 이제 사용한 거죠. 또 나중에도 사용해요. 예루살렘에서 결국 이 체포가 됐거든요. 이제 나중에 우리가 살피지만 결국 유대인들에게 잡혀가지고 곤란한 일을 당하는데 그때 이제 로마의 천부장에게 자신의 로마 시민으로서 이 법을 항소권을 사용하겠다. 자, 그래서 바울이 가이사랴에 2년간 투옥됐었는데 벨릭스 총독이 해임되고 베스도라는 총독이 부임하는 혼란한 시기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했거든요. 그러니 이제 결국에 로마 시민으로서 황제에게 항소를 딱 하면서 이제 로마의 어쨌든 그 군인들의 보호를 받고 황제에게 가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은 그 바울이 그래서 로마로 가게 되는 거. 이런 일이 생겨요. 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특혜였던 거죠. 자, 그리고 이 빌립보 지역 같은 경우는 지역은 그리스잖아요. 그리스 지역이었지만 그 로마의 첫 번째 황제가 되는 옥타비아누스, 아우구스투스가 줄리어스 시저를 암살하고 그곳에 그리스 지역으로 도망쳐왔던 브루투스, 그리고 시리아 안디옥 지역의 카시우스를 물리친 그 지역이 바로 이 필리피 전투를 통해서 이겼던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 아우구스투스가 이곳을 로마의 직할 식민 도시로 명했고요.
퇴역군인들에게 이제 이 빌립보 지역의 땅을 주고 정착시켰던 거죠. 그래서 로마가 아닌 그리스 지역의 그 빌립보였지만 마치 로마와 같이 로마의 시민으로서의 로마의 법에 따라 직접적인 마치 직할령처럼 보호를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함부로 지금 로마 시민을 건드리면 아주 곤란한 일들을 겪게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빌립보 지역 그 이 비리 경찰들이 정상적인 재판도 열지 않은 채 뇌물 받아먹고 이 로마의 시민인 바울을 막 심하게 때리고 퇴장을 하고 투옥을 시켜버린 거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 시민이었다라는 걸 알게 될 때 이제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16장 38절. 관리들이 이 말을 치안관들에게 전하니 그들은 바울과 실라가 로마 시민이라는 말을 듣고서 두려워하였다. 그래서 치안관들은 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데리고 나가서 그 성에서 떠나달라고 청하였다. 자, 이들이 만약 법에 따라 바른 절차를 행했다면 뭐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을 건데 이 치안관들은 아마도 그 지역 장사꾼들에게 아마 돈을 받았을 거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뒤를 봐주는 그런 불의를 저지르고 있었던 거죠. 비리 공무원, 비리 경찰들이었기 때문에 저들이 이제 신고를 받고 사건의 상황은 잘 파악도 안 하고 그냥 힘으로 때려 뭉갠 겁니다. 권력의 힘으로 무조건 사람들을 때리고 옥에 가두고 죽이겠다 협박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저들은 자신들의 그 잘못을 알고 바울의 요구대로 바울이 갇힌 감옥으로 직접 찾아가서 사과하고, 그리고 이제 그 성을 떠나달라고 부탁을 해서 16장 40절을 보면 두 사람은 감옥에서 나와서 루디아의 집으로 갔다. 그리고 거기에서 신도들을 만나 그들을 격려하고 떠났다. 그러니까 바울이 동역자 됐던 루디아 집으로 가죠. 그래서 아무래도 걱정을 하고 있었을 텐데 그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이제 떠나게 됩니다. 자, 바울이 로마의 시민권의 권리를 주장한 이 사실을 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성도가 세상에서 복음을 전할 때 늘 협박당하고 위협당하고 피하고 숨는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욕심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물불 안 가리고 지금 돈 때문에 앞뒤 전후 가리지 않고 막무가내로 때리고 죽이겠다고 덤비면 일단 피해야죠. 성난 그 황소가 달려드는데 일단 피해야죠. 그러나 잘 생각해보면 우리도 세상을 살아갈 때 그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가지게 되는 그 권리, 법에 따른 그 권리들을 타당하고 단호하게 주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앞뒤 없이 무조건 당하는 게 아니에요. 바른 지혜를 가지고 함께 살아가는 소속된 그 사회 속에서 그 규칙에 따라 법에 따라 타당하고 바른 것들을 온전하게 주장하고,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이 바른 어떤 이 약속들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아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 이 자유민주주의 사회를 살아갈 때도 이 하나님의 이런 의도가 담긴 이 하나님의 뜻을, 이 사회는 법치사회잖아요. 그 법치사회, 이 법에 담는 그런 일들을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중에, 우리 젊은이들 중에 이 법에 관심을 가지고 이런 법 속에 온전한 이 하나님의 뜻이 담긴 이 사회의 어떤 가치를 심어가는 이 일들을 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우린 지혜롭게 행해야 돼요. 마태복음 10장 16절. 보아라, 너희를 내가 보내는 게 마치 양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와 같이 순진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비둘기처럼 순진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하게 하신, 다시 말해서 세상으로부터 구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되 세상의 유행과 문화와 저들의 가치에 타협하지 않고 진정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요 거룩한 나라요 왕 같은 제사장답게 살아라. 그게 순진한 삶을 살아라는 의미예요. 나쁜 남자가 아니라 교회 오빠처럼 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말씀대로 살아가는 타협 없는 순결함 없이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신 빛된 자녀의 삶, 거룩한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리고 뱀처럼 슬기로워라라고 한 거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도로 살아갈 때 세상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신중하고 분별력을 가지고 행하라는 겁니다. 어느 공동체든 함께 모인 곳에는 법이 존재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의도를 모르고 그저 성경에 나온 문자 그대로 믿는다고 하는 이 어리석음이 아니라, 어떤 것은 당연히 문자적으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가 순종해야 되기도 하지만 너무도 많은 과한 믿음이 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닌데도 자기 열정으로 믿음이라는 명목하에 결국 미련한 종교 행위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10장 17절, 사람들을 조심해라. 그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겨주고 그들의 회당에서 매질할 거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나가서 그들과 이방 사람 앞에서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관가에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하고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그때 지시를 받을 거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말할 것을 알게 하신다라는 것은 갑자기 무슨 하늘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게 될 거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성경을 통해 하나님 주신 삶의 가치를 바르게 알고 있으면 진리의 성령 하나님께서 그런 성경의 가치를 바탕으로 우리가 억압하고 재판하려고 하는, 우리를 억압하고 재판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해를 가하려는 사람들도 반박할 수 없는 바른 설득을 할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물론 진리를 논리적으로 이해시킨다고 해서 저들의 박해와 협박이 없어지지는 않을 거지만 오히려 마치 스데반 집사가 성경과 역사를 통해 바른 이야기를 하다가 돌에 맞아 죽게 된 것처럼 저들의 생각이 온전하지 못하는 것을 알게 돼서 더욱 분노를 유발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며 할 일은 우리가 소속돼 살아가는 그 사회 공동체 속에서 건강한 성장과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하고 이 함께 약속했던 법들을 우리가 온전히 누리고 그 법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심어질 수 있도록 이 사회의 도덕과 법들 속에 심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선배 성도들의 그런 노력으로 오늘날 발달된 이 법치주의, 민주사회를 바탕으로 이 살아가는 이 법 정신 속에 그러니까 결국 거기에는 뭐가 담겼냐? 성경의 원리가 담긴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주로서 인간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셨던 인권 존중, 공평, 정의에 대한 이 법도와 규례와 명령의 가치. 그 성경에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과 언약하셨던 그 율법의 정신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성도요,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의 가치를 아는 성도로서 이 세상의 법들이 그런 바르고 온전한 법치를 유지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또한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우리끼리 교회 모여서 게토를 만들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 이 어둠 속에 진정한 결국 하나님이 역사에 오셔서 그나마 이 사회가 오늘날 이 법치 사회로 우리가 지금 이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사회 옆에는 또 독재 국가가 있고 별 왕권 국가가 있고 별의별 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바르게 말씀이 들어가는 곳에는 온전한 이 회복의 이 결과들이 나타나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이 사회가 지금도 여전히 너무나 형편없는 사회를 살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자칫 우리가 살아가는 이 민주사회 속에서 이런 책임에 게으르고 나태해지면 결국 엉뚱하게 이 법을 또 이상하게 이용해 먹는 것들이 나타나죠. 하나님이 죄라고 하는 그 동성애 같은 것들을 뭐 그게 무슨 당연한 것처럼 법에다가 집어넣으려고 하는 이런 이상한 짓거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인권 존중의 법을 오용해서 하나님의 이 진정한 뜻을 오용해서 자기들의 범죄와 욕심과 욕망과 음란과 이거를 폐악을 행하는 것을 아주 공연하게 인정받으려고 하고 심지어 잘못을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것을 사용해서 그것조차 법을 사용해서 막아버리려고 하는, 그러니까 굳은 양심을 완전히 시멘트 공그리 치려고 하는 이런 짓들이 아주 비일비재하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로서 하나님 주신 삶의 이 가치를 따라 이런 세상의 거짓들과 지혜롭게 싸워야 돼요. 하나님의 의도가 담긴 바른 이 법치 국가를 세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마치 바벨탑 사건 때 그 니므롯을 비롯한 이 거짓 세력들이 온 세계와 사람들을 지배하고 스스로 하나님인 것처럼 높아지려고 하다가 결국은 홍수 심판에 버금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과 같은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의 욕심과 거짓 부패의 마음으로 가득 찬 사람들에 의해서 가혹한 핍박과 박해를 받으며 죽어갈 수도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지옥이 될 수도 있다고요. 마치 지금의 그 북한과 같은 그런 사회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해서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고 결국 자신들이 신이라고 우기는 그런 이 무자비한 사람들 밑에서 끊임없이 당하고 짓밟히고 완전히 그냥 피골이 상접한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믿는 성도들이 이 보내받은 이 사회에서 함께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신 주권을 담대히 누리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이 세상의 법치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힘써서 애써야 되고, 그렇지 않은 것들과 싸워서 거짓된 법들이 옳은 것처럼 속이는 그런 일들을 없애도록 지혜롭게 우리가 싸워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바울이 로마 시민으로서 시민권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지혜롭지 못하고 또 세상보다 게으르고 나태해서 당하게 되는 이런 어려움들을 마치 성도니까 세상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이렇게 착각하지 말고 부지런히 시간과 세월을 아껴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이 삶의 가치가 정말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애쓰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모든 걸 주셨는데, 나는 그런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말씀의 가치를 따라 이 사회가 바르게 서가도록 하는 일에 집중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게으르고 나태해서 세상에 손가락질하고 오히려 책망을 하는 건데 이것을 마치 세상이 자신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하는 것처럼 스스로 오해하고 착각 속에 살고 있지는 않은지 좀 잘 차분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의외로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다가 핍박을 받는 경우보다 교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면서 세상보다 게으르고 나태하고 항상 특권의식만 가지고 특혜를 받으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착각하지 마십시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하늘나라가 그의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사실 성도가 정직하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이 세상에서 살아가려고 하면 당연히 세상의 핍박과 박해와 저항을 받게 됩니다. 성도가 살아가는 가치관이 이제 더 이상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기 때문에 부딪히게 돼요. 그런데 이런 보편적인 현상으로 간혹 성도들이 사실은 자기가 게으르고 나태해서 세상의 질타를 받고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마치 성도로 살아가니까 세상이 박해한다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죠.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바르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다가 핍박과 박해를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십시다. 진정으로 복음대로 살다가 핍박과 박해를 받는 것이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거고, 그런 핍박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다라는 거 확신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거 참 중요합니다. 내가 오랫동안 교회당을 다니고 있다고 해도 이 말씀의 가치도 모르고 하나님 말씀의 가치가 내 삶의 유일한 길이 되지도 않고 그 말씀이 나의 삶에 있어 유일한 어떤 기준, 진정한 진리가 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 나라와 무관한 사람들이에요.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일 뿐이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7장 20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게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율법 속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뜻이 분명하게 담긴 이 성경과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 그 백성들에게 명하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그 말씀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게 성도의 본분이고 그 법도와 규례와 명령의 가치를 각자 살아가는 사회와 국가와 공동체 속에 심어가는 것이 성도의 사명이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뜻이 기초로 담긴 헌법을 가지고 있는 나라 안에서 우리는 참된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각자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각 공동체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권리를 가지고 창조주 하나님이 주신 그 인간된 바른 삶의 가치, 그 법도와 규례와 명령의 가치를 온전히 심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다가 받는 박해가 아니라 내 욕심을 따라 살며 게으르고 나태하다가 스스로 당하는 책망을 마치 내가 교인이라고 핍박을 받는 것처럼 착각해서 마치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라듯이 살아왔던 것 회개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주신 한 인간으로서의 권리와 인권은 그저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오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와 국가 속에 온전히 하나님의 뜻이 심어지도록 하는 순종을 통해 지켜진다라는 거 잊지 않고 하나님의 바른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애쓰고 힘써 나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저 교회당에 열심히 왔다 갔다 하면서 주여 주여 크게 외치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바로 성도된 삶이요 하나님 나라 백성된 삶이다라는 거 잊지 않고 오직 말씀의 가치를 따라 하루하루 모든 현장을 살아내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싫어할 때 그게 나의 게으름과 나태 때문에 오는 질책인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거룩한 백성에 의해 오는 건지 잘 분별하여 주님의 길 걷는 오늘 되길 원합니다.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